안녕하세요. 탐색멍입니다. 금일은 시월 이십삼일인데요. 어, 금일 시장은 밤사이 뉴욕 증시가 브렉시트 우려 때문에 어, 좀 하락을 하면서 코스피 같은 경우에 마감을 하였습니다. 아, 다만 외국인 개인 순매수 속에 제약 바이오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코스피의 경우 좀 낙폭을 축소한 모습이었고요. 반대로 코스닥의 경우 외국인의 순매수 속에 제약 바이오주가 강세에 힘입어 상승으로 마감한 모습입니다. 금일 특징 섹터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금일 뭐 증시가 혼조세를 보인 가운데 대부분의 섹터들이 하락 마감을 하였는데요. 이 와중에 치매 관련주들이 오늘 증시를 좀 이끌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. 어, 미국 바이오젠에서 알츠하이머 치료제 임상 삼 상 성공 소식에 음, 치매 관련주들이 좀 오늘 급등한 모습이었는데요. 이 같은 소식에 어, 메디프론, 명문제약, 어, 펩트론, 젬백스 등 치매 관련주들이 상승 마감하였습니다. 어, 메디프론 같은 경우부터 한 번씩 보시면은요. 메디프론 같은 경우에는 일단 큰 추세를 일단 좀 하향한 추세를 좀 돌파를 한 모습인데요. 어, 일단 아래에서 박스를 좀 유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 어, 좀 확대해서 보시면, 음, 추세를 좀 하향하던 추세를 오늘 강력하게 이탈했기 때문에 좀 매물에 소화하는 모습으로 좀 보실 수도 있는 좀 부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구름대인, 예, 구름대이자 이백이십 대인 사천구백 원 정도를 좀 지지받으면, 예, 좋을 것 같고요. 반대로 오늘 종가, 오늘 저가인 사천칠백 원 정도 선을 지지를 받는다면 한번 매물 소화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런 상승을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해봅니다. 오늘 메디프론 말고도 또 명문제약이 좀 올랐었죠. 어, 명문제약 같은 경우에는 어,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인 모습이긴 합니다만, 어, 지금 오늘 좀 단기간에 좀 매물 소화를 좀 한 모습입니다. 이것도, 어, 최근 들어서 좀 저점을 좀 높여가면서, 예, 주식을 조금 하는 모습인데요. 이것도 구름대인 한 사천오백오십 원을 좀 지지를 받는다면, 에, 뭐 다시 한번 상승의 여력이 있지 않을까. 하지만 우리 이제 있던 이백이십사 일선 정도에서 부근에서 한번, 어, 반등을 한다고 해도 수익을 한번, 어, 노려볼 만한 자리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 또 상승한 종목 중에 펩트론 있죠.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어, 금일 일단은 기관들이 많이, 어, 들어온 모습입니다. 보험, 투신, 사모펀드를 통해서 오래간만에 아래 바닥에서 좀 기관이 많이 좀 들어왔던 모습인데요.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, 어, 작년 일월달 부분을 해서부터 계속 하락 추세를 좀 이어오다가 지금 바닥을 만들면서 약간의 좀 상승 좀 만들어가는 모습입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펩트론 같은 경우에 오늘 좀 구름대를 좀 뚫었던 모습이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좀 지그재그의 모습으로 추세선을 해 가보지 않을까. 예, 다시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어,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일단 추세선이 가장 중요하다. 그렇기 때문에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 한에서 추세선에서 매수를 하시고, 반대로 추세선 저항에서는 한번 수익 실현을 고려해 보셔라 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특징 중에서 이제 젬백스 정도도 마찬가지인데요. 장중에 거의 상한가 부근까지 올라갔다가 어, 꼬리를 좀 음, 내리는 모습입니다. 어, 최근 들어서 좀 저점을 좀 높여가다가, 예, 이미 며칠 전부터 조금 수급이 좀 들어왔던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시월 십오일 날 수급이 들어오면서 강력하게 저항선 라인을 뚫어주면서 하고 오늘 슈팅 나서 좀 꼬리를 단 모습인데요. 아, 그렇기 때문에 예, 새롭게 형성된 좀 추세선보다는 좀 이, 이쪽 추세선을 유지하면서 어, 한번 이탈을 하느냐, 예, 한 만 육천 원 정도나 어, 공격적으로 보시면 오늘, 오늘 종, 그 저가 부분이죠. 예, 저가 부분에서 한번 대응을 해 보시면서 이 추세선 라인을 어떻게 뚫고 움직이는지 한번 좀 보시면 어, 되실 것 같습니다. 예, 반대로 젬백스 같은 경우에 오늘 좀 개인이 많이 매수를 한 부분이고요. 반대로 기관과 외인은 약간 좀 매도를 한 모습이기 때문에 이 점 좀 참고하셔서 매매를 하시면 어, 되실 것 같습니다. 어, 반대로 좀 대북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뭐 뉴스가 있었었죠. 김정은 위원장이 금강산 내 남측 시설 철거 발언에 좀 하락을 한 모습인데요. 이에 따라서 대북 관련주의 대표적인 뭐 아난티라든가 현대, 엘리베이, 한창, 푸른기술, 화성, 밸브 등 대북 관련주들이 하락 마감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일단 뭐 저희가 조금 본 종목 중에서 일단은 한번 좀 비슷한 차트들인데요. 먼저 이수앱지스를 한번 좀 보겠습니다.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도 하반기에서 그 제약 바이오가 강했을 때 쌍봉을 찍고 나서 조금 하방의 추세를 좀 열어놨던 부분이죠. 추세선들이. 근데 하지만 좀 하방의 추세선을 요즘 이탈하고 나서 아래에서 역헤드앤숄더의 모양을 좀 이뤄내면서 다시 좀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크게 거래량이 많은 종목은 아니지만요. 좀 외국인들이 조금 좀 수급이 좀 들어왔던 모습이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아, 우선은 일단 이백이십사 일선인 좀 이쪽 칠천이백 원 정도에서 좀 저항을 좀 받는 모습이고요. 반대로, 어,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, 예, 추세선 라인에 따라서 한 육천육백 원 정도를 공략을 한번 해보시고 칠천이백 원을 뚫으시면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. 예, 반대로 최적에는 이 구름대인 육천사백 원 정도를 한번 보시면서 좀 대응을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.
어, 금일 좀 기간에 좀 수급이 있었고요. 예, 그러면서 좀 나왔던 에이제이 렌터카를 좀 한번 보겠습니다. 반대 아직까지는 뭐 엠에이씨디가 지금 음선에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뭐 추세를 돌렸다 아, 라는 건 좀 말씀을 좀 드리긴 힘들고요. 에이제이 렌터카가 지금 현재 추세선은 조금, 음, 하방의 추세에서 좀 벗어나면서 반대로 오늘 금일 하단 지지선을 좀 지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슈팅이 나왔지만, 어, 이백이십 선을 일단 돌파를 했기 때문에요. 이백이십 선에서, 어, 지지를 받는지 여부를 한번 보시고, 한번 주가가 오늘 시장이 뭐 조정을 좀 받는다 그러면 한번 좀 눌림목에서 한번 공략을 해보시는 것도 한번 좋을 것 같다 라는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반대로 한번 이전 저점인 한 만 이천오백 원 정도까지의 상승 여력도 충분히 좀 보인다 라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오늘 또 나의 상한가 간 종목인데요. 예, 나이벡입니다. 나이벡도 마찬가지로 조금 추세가 하방 추세에서 약간 좀 돌려서 좀 나오는 모습인데요. 요즘도 저점을 좀 높여가면서 오늘 좀 슈팅을 나오면서 강력하게 저항선 라인을 좀 뚫은 모습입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좀 이백이십사 일선인 칠천칠백 원 정도 부근선, 그리고 만약에 상, 그냥 곧바로 내일 상승한다 그러면, 어, 눌림목에서는 한 구천오백 원 정도 선까지 또 열려있다. 아, 그렇게 한번 보시고요. 반대로 칠천칠백이십 원에서 하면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있고요. 만약에 큰 조정이 일어났다 그러면 추세선인 고까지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좀 칠천 원 부분까지도 한번 매수 타점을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또 급등한 또 아이진입니다. 아이진 종목인데요. 아이진 종목도 마찬가지로 큰 장기적인 하락 추세를 좀 뚫어놓고, 어, 최근 들어서 좀 추세를 올, 저점을 높여가면서 오늘 좀 추세를 좀 올려진 모습인데요. 어, 이것 또한 오늘 이십삼 퍼센트라는 거래량이 좀 붙었는데요. 뭐 평상시에 그렇게 거래량이 많지는 않은 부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일단은 저희 이력 세력선인 이백이십 선 때 만 이천오백 원 정도를 좀 지지를 받는다면 뭐 타점의 공략으로 한번 삼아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반대로 전고점인 한 만 육천 원대까지도 상승 여력이 좀 있어 보인다. 네, 반대로 우리 추세선인 눌림목 자리까지도 한번, 어, 염려를 한번 해보시면 되실 것 같다 라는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릴 것 같은 경우에는 에코플라스틱입니다. 뭐 거래량이 상당히 조금 적은 종목이기도 하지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좀 추세가 좀 하향이었던 모습을 어, 최근 들어서 한 구월달 들으면서부터 좀 뚫어주면서 아, 약간 역회된 쉘, 어, 숄더의 모습을 보이면서 지금 좀 가는 모습인데요. 그렇기 때문에 추세선을 한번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번 공략을 해보시는 것도 어, 괜찮지 않을까라는 모습을 좀 보여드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음, 지금 현재 추세선인 예, 한 천육백 원 정도, 천육백이십 원 정도 부근과 반대로 지금 박스권이 한 천칠백오십 원 사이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, 움직이는지 한번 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어, 되실 것 같겠습니다. 일단 지금 현재 뭐 지금 대외적으로 해외 글로벌 증시에 맞춰서 우리나라 증시도 약간 좀 눈치 보면서 혼조세의 모습을 하면서 뭐 실적 시즌이 다가오면서 지금 개별 종목의 장세로 좀 펼쳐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그 강조드리는 추세선과 어, 추세 흐름에 역행하지 않는 모습, 그리고 또 추세에서 이탈한다 그러면 과감하게 또 손절을 하시는 전략만이 지금은 가장 현명한 전략이라고 여겨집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내일 다시 한번 장 마감 이후에 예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